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전 애국시민 여러분, 사 일오 부정선거 특검 실시 투쟁으로 자유대한민국 구출합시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사 일오 총선 전산 조작과 표 도둑질은 이제 더 이상 의혹이 아닙니다. 재검표 과정에서 드러난 진실은 주권 재민 선거가 사기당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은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가 구월 팔일 발표한 성명서입니다. 국투본 성명, 국면이 달라졌다. 사 일오 부정선거 특검 실시 투쟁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국면이 달라졌다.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삼 대 공약 발표에서 황교안 전 총리가 사 일오 총선은 무효, 사 일오 부정선거 특검하라를 전격 주장하고 그 동영상이 타 후보 조회수 전체를 압도하는 정치 태풍이 발생했다. 그리고 리서치 앤드 리서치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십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이 최근 발표된 바에 따르면 응답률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중앙선관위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 사 일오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검찰 수사 및 특검에 찬성한다는 응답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반대 삼십 점 사 퍼센트를 훨씬 상회했다. 대법원의 직무유기를 묻는 질문에서도 오십팔 점 이 퍼센트가 그렇다고 보았으며 아니다라는 응답은 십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국민의힘 지지자 중 수사 찬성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에 달했고 반대는 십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 한편 대법원 민유숙 대법관은 구 기독자유통일당 현 국민혁명당의 비례대표 선거 무효소송 변론 준비 재판을 삼십 분 만에 아무런 추후 계획 없이 파행시키는 극단적인 재판 거부 상황을 연출했으며 지난 팔월 삼십일 영등포을 지역구 재검표에서는 증거 보존된 법원 내 장소의 출입문 봉인이 일 년 전 봉인 직후 사진과 명백히 달라 법원 내 증거 보존의 무결성이 파괴된 충격적인 정황이 드러나기도 했다. 그뿐만 아니라 배춧잎 투표지에 대해 원본 사진을 법원이 임의로 삭제하고 두 달 후에야 열람 복사를 허용했으나 위조된 정황이 발견되어 충격에 충격을 더 해주고 있다. 이제 상황은 운명적인 대결을 치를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법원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거의 붕괴되었기에 검찰 또는 특검의 조속한 수사 진행만이 국가 시스템 붕괴를 막을 유일한 보루가 된 상황이다. 검찰 내 양심 세력, 자유애국 세력에게 엄중한 책임을 다시 한번 호소한다. 국가의 헌법 질서와 국민의 자유 전체가 백척간두에 서 있다. 부정선거 세력에 의해 글자 그대로 주권을 강탈당한 국가와 국민의 운명이 제도적으로 해결될 마지막 기회가 그 어깨에 얹혀 있음을 잊지 말라. 자유애국 시민들은 더욱 가열찬 저항투쟁을 전개할 수밖에 없다. 일 년 오 개월 동안 제도권 언론 거의 전체가 철저한 침묵으로 카르텔을 이뤘지만 사일오 부정선거 저항투쟁은 그 생명력을 잃지 않았다. 가히 삼일운동에 대한 삼일운동과 대한건국, 호국과 근대화 혁명의 후예다운 끈기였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다. 자유시민들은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를 비롯한 자유애국단체들과 굳게 연대하여 조직적인 저항의 깃발을 높이 들어야만 한다. 그 첫째는 특검 실시 요구이다. 특검이 실시되어야 할 이유는 너무나 많이 나와 있다. 검찰 수사 진행과 아울러 상설 특검법에 의한 특검 임명 절차가 즉각 진행되어야 한다. 국민의힘은 당장 특검 임명 결의안을 발의하고 민주당의 이를 압박해야만 한다. 부정선거가 없었다면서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무엇이란 말인가. 국민의힘 당 지도부가 특검 발의를 계속 거부하면 헌법 가치에 반하는 행동으로 규탄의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없다. 또한 국민의힘 대통령 예비 후보들은 특검 관철에 최대한의 뜻과 노력을 모아야만 한다. 특검 관철이 대선 승리의 첩경임은 시중의 삼척 동자도 알고 있는 사실이다. 대한민국의 존망과 자유의 존폐가 우리들의 결의와 실천에 달려있다. 이제 함께 소리 높여 외치자. 사일오는 부정선거 특검을 실시하라. 사일오는 부정선거 특검을 발의하라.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 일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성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